안녕하세요. 얼큰한 국물이 땡겨서 육개장 해봤어요. 고기 따로 삶는 번거로운 과정 아니고 간편하게 끓이면서도 깊은 맛 나게 얼큰하게 끓이는 법 소개해 드릴게요. 콩나물국 끓이는 수준이니 도전해볼만 하실 거예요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큰 솥으로 팔에서 십 인분 정도 끓인 양이고요. 재료는 숙주, 고사리, 느타리버섯, 표고버섯, 무, 대파, 소고기, 다진 마늘 이렇게 넣었어요. 저는 토란대는 안 좋아해서 뺐어요. 좋아하는 거 많이 넣으시면 돼요. 이 리터 좀 넘는 큰 냄비에 센 불로 켜고 참기름이랑 포도씨유 같이 넉넉히 둘러줘요. 참기름만 넣으면 볶을 때 금방 타는 것 같아서요. 어, 한 가지만 사용하셔도 괜찮아요. 일단 길쭉하게 썬 대파부터 볶아요. 파 향이 올라오면 음, 냉동실에 남아있던 음, 소고기랑 새로 산 거랑 같이 넣어서 볶았어요. 반쯤 익을 때까지 볶아주세요. 이 정도 되면 고춧가루를 넣어주는데요. 청양고추 두 스푼, 그냥 고춧가루 한 스푼 넣고 달달 볶았어요. 나중에 간 맞출 때 고춧가루 더 넣을 거예요. 이렇게 하면 고추기름 되거든요. 따로 사서 넣지 않아도 돼요. 육개장에는 무 넣어도 되고 빼도 돼요. 저는 넣는 거 좋아해서 넣는 걸로 해가지고 무는 좀 익어야 되니까 볶다가 물 한 컵 넣고 뚜껑 닫은 뒤 익혀줘요. 무 안 넣으시면 이 과정은 필요 없어요. 십에서 십오 분 정도면 요렇게 되는데요. 이제 양념할 거예요. 스푼으로 국간장 둘, 참치액 셋 넣고 물 부은 뒤 나중에 다시 간 맞출 거예요.
물 이 리터 정도 붓고 나머지 재료 넣으면 돼요. 삶은 고사리, 느타리버섯, 표고버섯, 다진 마늘 세 스푼 정도. 다진 마늘은 많이 넣어야 맛있더라고요. 생강가루도 조금 넣고 이건 없으면 패스해도 괜찮아요. 후추 팍팍 뿌리고 보글보글 끓여주면 거의 완성이에요. 이때 간 보고 모자라면 소금으로 맞춰주세요. 싱거워서 소금 반 스푼, 국간장 두 스푼 넣었고요. 마지막에 숙주 넣으면 돼요. 불 끄기 전에 청양고춧가루 두 스푼, 그냥 고춧가루 한 스푼 추가했네요. 맵게. 고기 볶을 때 고춧가루는 고추기름 내기 위한 거고 마지막에 넣은 고춧가루는 매운맛을 위해서예요. 고춧가루는 처음부터 다 넣는 것보다 마지막에 넣어야 매운맛이 잘 나거든요. 이제 떠서 뜨끈하게 한 그릇 먹으면 돼요. 식혀서 삼 인분은 비상용으로 냉동해뒀고 삼 인분은 친정아버지 갖다 드렸어요. 고기 따로 삶고 찢고 할 필요 없는 간단한데도 국물이 끝내주니 맛있게 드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